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질문 중 하나인 후회 없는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에 대해 깊이 탐구해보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나온 시간을 돌아보며 아쉬움과 후회를 느낍니다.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과 같은 생각들이 마음을 짓누르곤 하죠. 하지만 후회는 단순히 과거에 대한 미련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줄 수 있는 강력한 감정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후회의 감정을 어떻게 다루고 더 나아가 후회 자체를 최소화하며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후회 없는 삶을 위한 5가지 지혜를 제시하고 각 지혜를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이 5가지 지혜는 여러분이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들이며 삶의 진정한 의미와 행복을 찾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지혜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혜는 바로 현재를 온전히 살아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 사로잡혀 현재의 소중함을 잊곤 합니다. 하지만 삶은 오직 현재 순간에만 존재하며 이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일생을 이룹니다. 매 순간을 충실하게 경험하고 그 안에서 감사와 기쁨을 찾는 것이야말로 후회를 줄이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현재에 집중한다는 것은 단순히 아무 생각 없이 시간을 보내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의식적으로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주변에는 어떤 아름다움이 존재하는지를 알아차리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식사를 할 때는 음식의 맛과 향, 질감을 온전히 느끼며 먹는 것에 집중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할 때는 그들의 눈을 바라보고 진심으로 경청하며 소통하는 것입니다. 자연 속을 걸을 때는 발밑의 흙, 스치는 바람, 새들의 지저김 등 오감을 통해 주변 환경을 온전히 느끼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러한 마음 챙김 연습은 우리가 현재의 순간에 깊이 뿌리내리도록 돕고 불필요한 생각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와 만족감을 찾게 해줍니다. 후회는 대개 우리가 과거에 충분히 현재를 살지 못했다고 느낄 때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주어진 삶을 온전히 누리는 연습을 통해 미래의 후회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씨앗을 심는 농부의 마음과 같습니다. 농부가 현재의 땅을 일구고 씨앗을 심는데 온전히 집중해야만 풍성한 수확을 기대할 수 있듯이 우리도 현재라는 시간과 공간에 온전히 몰입해야만 미래의 삶이 더욱 단단하고 만족스럽게 뿌리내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에 집중함으로써 어제의 후회와 내일의 불안은 자연스럽게 멀어질 것입니다. 두 번째 지혜는 자신의 가치와 신념에 따라 행동하는 용기입니다. 우리는 사회의 기대, 타인의 시선 또는 잘못된 고정관념에 갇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이 아닌 남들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곤 합니다. 이러한 삶은 결국 깊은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와 신념을 명확히 아는 것은 나침반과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려주는 길잡이가 되어줍니다.
예를 들어 당신에게 정직함이 중요한 가치라면 어떤 상황에서도 정직함을 지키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자유로운 삶을 추구한다면 안정적이지만 답답한 직장보다는 더 도전적이고 유연한 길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자신의 가치와 신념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때로는 그 가치를 지키기 위해 용기가 필요합니다. 남들과 다른 길을 택해야 할 때, 손해를 감수해야 할 때, 심지어 비난을 받을 수도 있을 때 우리는 망설이게 됩니다. 하지만 진정한 용기는 이러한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행동하는 데서 나옵니다. 우리는 자신의 가치와 신념을 명확히 정의하고 그것에 따라 일관되게 행동함으로써 삶의 주도권을 되찾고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설령 실패하더라도 내 신념에 따라 최선을 다했으니 후회 없다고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 항해하는 배와 같습니다. 나침반 가치와 신념 없이는 길을 잃기 쉽고 돛을 올리는 용기 없이는 폭풍을 헤쳐나갈 수 없습니다. 자신의 본질을 따르는 삶이야말로 가장 후회 없고 만족스러운 삶의 기반이 됩니다. 세 번째 지혜는 도전과 성장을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많은 후회는 해볼 걸 그랬어라는 미련에서 비롯됩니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지 않거나 두려움 때문에 안주했을 때 우리는 성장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인생은 끊임없는 배움과 성장의 연속이며 우리는 실패를 통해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Comfort zone을 벗어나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미지의 것에 대한 불안감은 당연한 감정입니다. 하지만 이 두려움을 극복하고 한 걸음 내딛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언어를 배우거나 낯선 곳으로 여행을 떠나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심지어 직업을 바꾸는 것까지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도전을 통해 성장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입니다. 도전 자체에서 오는 배움, 성장, 그리고 성취감을 통해 우리는 삶의 의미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실패하더라도 그것은 끝이 아니라 다음 도전을 위한 귀중한 교훈이 됩니다. 후회는 대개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생겨나는 감정입니다. 그러므로 적극적으로 삶의 기회를 포착하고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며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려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예상치 못한 자신의 잠재력을 발견하게 되고 삶의 지평을 넓히는 값진 경험을 얻게 됩니다. 과거의 성공에 안주하거나 실패를 두려워하여 새로운 시도를 주저하는 것은 결국 정체와 후회를 낳습니다. 꾸준한 도전은 우리를 더욱 단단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네 번째 지혜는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사랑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며 삶의 진정한 행복은 관계 속에서 피어납니다. 가족, 친구, 동료, 연인 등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어려움을 극복할 힘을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삶의 마지막 순간에 가장 후회하는 것 중 하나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사랑을 표현하지 못했거나 함께 시간을 보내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종종 바쁘다는 핑계로 혹은 쑥스럽다는 이유로 진심을 표현하는 것을 망설입니다. 하지만 사랑은 표현될 때 비로소 가치를 가집니다. 사랑한다, 고맙다, 미안하다와 같은 간단한 말 한마디가 관계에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사소한 다툼 때문에 멀어지거나 오해로 인해 관계가 소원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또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최우선 순위에 두세요. 맛있는 식사를 함께하거나 여행을 떠나거나 함께 취미 활동을 하거나 단순히 함께 앉아 대화하는 시간 모두 소중합니다. 이러한 시간들이 쌓여 잊지 못할 추억이 되고 삶의 가장 큰 자산이 됩니다. 관계는 우리의 삶에 깊은 의미를 부여하며 사랑은 모든 후회를 치유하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지금 당장 당신에게 소중한 사람들에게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세요. 진심을 담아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와 작은 행동들이 쌓여 견고한 관계의 성을 쌓고 훗날 회상했을 때 가장 빛나는 순간들로 기억될 것입니다. 관계는 투자이며 그 투자의 결실은 어떤 물질적인 풍요보다도 값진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지혜는 용서하고 내려놓는 지혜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필연적으로 상처를 주고받으며 때로는 자신에게도 큰 실망감을 느끼곤 합니다. 이러한 과거의 상처나 실패에 얽매여 용서하지 못하고 살아가다 보면 그 후회와 분노는 현재와 미래의 행복을 갉아먹게 됩니다. 용서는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행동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 행동으로 인한 고통에서 스스로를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자유를 자신에게 주는 것입니다. 자신을 용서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으며 실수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과거의 잘못된 선택이나 실패를 너무 오랫동안 자책하는 것은 정신 건강에 해롭습니다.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 나는 최선을 다했다라고 자신을 다독이며 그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는 미련 없이 내려놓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과거는 바꿀 수 없으며 타인의 행동 또한 우리가 온전히 통제할 수 없습니다. 오직 현재의 우리의 반응과 선택만이 우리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용서하고 내려놓는 연습을 통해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찾고 후회라는 감옥에서 벗어나 진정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치 낡은 옷을 벗어던지듯이 과거의 불필요한 감정의 짐들을 덜어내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가볍고 유연한 마음으로 삶의 새로운 페이지를 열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지혜는 여러분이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현재를 온전히 살아가고 자신의 가치와 신념에 따라 용기 있게 행동하며 끊임없이 도전하고 성장하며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귀하게 여기고 사랑을 표현하며 마지막으로 용서하고 내려놓는 지혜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지혜는 결국 자신을 사랑하고 삶을 사랑하는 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완벽한 삶을 살 수 없지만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의미 있는 선택을 하며 사랑과 감사로 가득 찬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지혜들을 하나씩 삶에 적용해 보세요. 분명 여러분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변화할 것입니다. 진정한 후회 없는 삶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우리 자신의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이 지혜들이 여러분의 삶에 깊은 통찰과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